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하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둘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의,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이 창세기 삼십사 장 <coughs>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겉으로 보기에는 야곱의 아들들이 누이의 수치를 갚는 그런 정의로운 복수극처럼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히브리어 원문을 통해서 이 본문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위험하고 파멸적인 결과를 초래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제 나눈 본문을 다시 기억하자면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에게 성폭행을 당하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의 가족과 통혼하여서 평화롭게 지내기를 원했고, 야곱의 아들들은 이 제안에 응하는 척을 하면서 교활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십삼 절을 보면 야곱의 아들들은 베미르마, 즉 속임수로 그들에게 대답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첫 문장부터 그들의 마음이 거짓으로 가득 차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정중하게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그 분노와 복수심으로 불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표징인 할례를 악용하게 됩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할례 받지 않은 자들과는 통혼을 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할례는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의 거룩한 표징입니다. 이것은 이 거룩, 어, 이들은 이 거룩한 표징인 이 헤르파, 즉 수치라는 명분을 명분으로 이용합니다. 거룩한 표징인 이 할례를 통하여서 이제 그거를 이제 나의 수치다라고 말하면서 명분으로 자기 이용하는 것이죠. 자신들의 복수 계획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언약의 도구를 차용한 것입니다. 아주 심각한 죄죠. 그들은 말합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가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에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족속들 중에 남자들이 모두가 할례를 받는다면 결혼을 승낙할 것이고 같은 민족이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몰은 그리고 세겜은 이 야곱들의 그 야곱 아들들의 그 제안을 바이트부, 그러니까 즉 좋게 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야곱의 그 재산, 그 번영에 이미 눈이 멀어 있기 때문입니다. 세겜이 야곱의 딸을 사랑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깊은 속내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에는 관심이 전혀 없고 오직 경제적인 이득에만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사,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 받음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아멘.
그들은 야곱의 가족이 슐레밈, 그러니까 평화로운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물질적인 이익을 위해서 파생된 그런 판단에 불과했습니다. 야곱이 가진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자신의 소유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야곱은 야곱의 아들들은 자신의 분노를 해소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표징을 수단으로 사용했습니다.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한다는 것은 인간의 가장 큰 죄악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제 나눈 메시지는 아니지만 어, 사실 야곱과 야곱의 아들들은 디나의 그 강간 사건을 서로 다르게 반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야곱의 반응은 자신의 딸이 강간을 당한 사건이지만 좀 뜨뜻미지근한 모습입니다. 남일같이 반응하는 약간 그런 모습도 보이죠. 이것도 잘못된 모습이겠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아들들의 반응도 잘못됐습니다. 동생이 어려운 일을 당하였기 때문에 분노하고 화내는 모습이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하지만 방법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이죠. 거룩한 표식인 할례를 사용하여서 거짓말을 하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언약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한 영혼에 대한 뜨거운 마음이 있는가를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야곱과 같은 그런 소극적인 태도와 마음이 아니라 영혼에 대한 적극적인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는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분노와 그 분냄을 앞세워서 죄 짓는 것을 우리는 삼가해야 할 것입니다. 동기가 있다고 해서 그 행동까지 정당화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 물어야 했고 거짓된 방법이 아니라 정직한 방법, 올바른 방법으로 조치를 취해야 했습니다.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말씀에 귀 기울여서 행동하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겜 족속이 물질을 이득에 눈이 멀어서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늘 깨어있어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물질이 꼭 나쁜 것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게 되면 꼭 끝은 죄로 마무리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이 하루 뜨거운 영혼으로, 영, 뜨거운 영혼을, 어, 영혼을 뜨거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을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소욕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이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받은 말씀을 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한 영혼 한 영혼 바라볼 때 이기적인 마음으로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주여 주님의 그 시선과 그 마음으로 사랑하고 품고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가 세상의 소욕을 품기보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따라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기대, 어, 기억하면서 그것을 따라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모든 그 행동 그리고 모든 그 과정, 모든 그 생각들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그 행동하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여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시고 함께 말씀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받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시 주 앞에 바로 서길 소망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 바라볼 때 더욱더 사랑의 마음으로 품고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이 사랑하시는 그 마음처럼 아버지 우리가 한 영혼을 사랑으로 품고 대하며 행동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그 모든 그 동기가 있다 하여서 행동까지 그것이 정당화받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주여, 죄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방법들과 그 생각들, 중간에 그 과정, 과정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법대로 우리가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그 방법과 그 선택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하시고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욕을 선택하고 따르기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귀 기울여 주께 묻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에 아멘하며 순종하는 믿음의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